박진철입니다. 어신 낚시 아카데미 낚싯대의 선택, 릴의 선택, 그리고 이어서 여섯 번째 시간이네요. 뜰채의 선택 기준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이어보겠습니다. 자, 낚싯대 릴 중요한 거 하고 나니까 이 정도는 건너뛰어도 되지 않겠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마음을 다 잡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보면 낚싯대만큼 낚싯대보다 더 중요할 수가 있는 게 바로 뜰채입니다. 아, 저도 아주 어릴 때 초보 시절 뜰채를 대충 했어요. 낚싯대는 그 당시에도 한 오십만 원 정도 투자를 해서 샀는데 뜰채는 오만 원짜리를 샀어요. 그래서 정말로 큰 고기를 낚아서 낭패를 본 적이 많습니다. 크지 않더라도 뜰채질을 할 때마다 짜증이 났던 경험들도 있습니다. 자, 왜 낚시, 뜰채가 그렇게 중요할까요? 그 정도로 낚시 고기를 랜딩하는 것만큼 고기를 갈무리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뜰채와 나쁜 뜰채, 뭐 나쁜 뜰채라고 말하긴 그렇지만 좋은 뜰채를 선택하는 방법을 오늘 뜰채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뜰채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프레임이 있고 여기 연결 부위가 있고 뜰채를 딱 연결합니다. 그러면 여기는 쫙 이렇게 뜰채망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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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연결돼 있죠. 자, 우린 뜰채는 뜰채대로 구입을 하고요. 망은 프레임은 프레임대로 또 구입을 합니다. 그리고 뭐 망까지 연결되어 있는 것도 있고 또 망을 따로 사기도 하죠. 자, 아, 어떤 게 제일 기본이 되느냐? 먼저 길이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뜰채의 길이도 낚싯대 길이만큼 사 점 오 미터짜리부터 근 칠 미터짜리가 있어요. 가장 많이 파는 게 이제 오 미터, 그리고 약 오 점 삼 미터, 뭐 한 육, 육 점 삼 미터까지 이렇게 요 정도 길이에서 거의 선택이 되는 것 같아요. 자, 뜰채가 내가 높은 자리에 서니까 뜰채를 긴 것을 드는 이유는 딱 하나죠. 자리가 높으니까, 뜰채가 안 닿으니까 긴 걸 쓰는 거예요. 뜰채가 짧은 것은 또 반대로 내가 낚시를 대부분 다 낮은 자리에서 하니 오 미터가 들어갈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자, 그러면 높은 데도 있을 것이고 낮은 데도 있을 것인데, 어씨, 한 개만 사야 되면 뭘 사야 되지? 예, 고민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낚싯대 길이가 낚싯대에서 배웠었죠. 뭐였습니까? 오 점 삼 미터였죠. 제일 기본이. 낚싯대가 오 점 삼 미터가 기본이었습니다. 기본 그죠? 자, 뜰채도 길이가 오 점 삼 미터 낚싯대와 같이 나오는 게 있어요. 이걸 어떻게 보면 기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대한민국의 거의 만 칠십, 팔십 퍼센트의 포인트에서는 낚시를 다 할 수 있어요. 자, 간혹 정말 높은 육 미터가 넘는 데서는 뜰채가 안 됐죠. 그때는 같이 함께한 일행이 내려가서 또 해주기도 하고, 본인 혼자 있다면 정말 낭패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럼 고기를 들고 또 저쪽으로 가가지고 고기를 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뜰채 길이가, 아, 종류가 많은데 그 각각에 다 사용처가 있는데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초등 시전에 뭐 추자도 마리수가 나, 많이 나오는 데죠. 이럴 때는 수심 얕은 곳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수심 얕은 포인트가 대부분 낚시 자리도 좀 낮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때는 제가 주로 사용하는 이 오 미터, 제일 짧지만 순발력 있는 뜰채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어, 어느 포인트에 내리든 간에 이 오 미터짜리 짧은 뜰채가 힘을 발휘할 그럴 자리의 확률이 높아지겠죠. 자, 반대로 서해, 격포, 제가 잘 가는 곳이죠. 격포나 그 주위 서해권 낚시를 가게 되면 조수간만 차이가 거의 육 미터씩 납니다. 내가 내릴 때는 찰랑찰랑 선자리에 찰랑찰랑했던 게 나중에 육 미터에 뜰채도 닿지 않아요. 그럼 내려가서 위에서 낚시를 하-, 하게 되면 근 칠, 팔 미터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럴 때는 어떤 포인트에 내려가게 될지 모르기, 모르기 때문에, 어, 긴 낚시, 자, 요, 요 뜰채가 지금 육 점 삼 미터 정도 되는데요. 요 뜰채를 가져가거나 아니면 뜰채가 이런 뜰채도 있죠. 평상시는 오 미터로 쓰다가 이렇게 줌입니다. 일 미터가 더 길어지는 줌을 닫아놓, 착 닫아놓으면 오 미터가 되고 줌을 열어서 옆에 놔두면 육 미터가 되는 그런 뜰채도 있습니다. 자, 뜰채도 여러분들 기호에 따라 선택할 수도 있는데, 자, 대신 줌 뜰채는 조금 무거워질 것이고 육 점 삼도 무거워질 것이고, 어, 짧을수록 순발력 있게 착착착 사용하기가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뜰채를 한 개만 구입하셔야 된다면 낚시 시작하시는 분들이 뜰채를 두 개 갖고 계시기는 좀 부담스럽거든요. 한 개만 사용하실 때는 오 점 삼 미터를 기본으로 구입한다. 자, 두 번째 뜰채 기, 구입 기준에서 이 길이보다도 훨씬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뜰채는 빳빳한 허리 힘이 아주 좋은 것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뜰채는요, 뭐 허리 힘이 어디서부터 좋다 이런 게 없어요. 촥 폈을 때 훅 이렇게 휜다면 휜 만큼 뜰채는 뭡니까? 뜰채는 이렇게 쭉 뻗었다가 고기를 담고 나면 그걸 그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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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수를 해야 됩니다. 감아들여야 되죠. 자, 그 과정에 앞으로 쭉 뻗어나간 낚싯대가 부드러워서 이렇게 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마디 마디마다 앞으로 조여지는 부분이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 애를 먹습니다. 고기가 안 들어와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파도에 고기를, 고기를 놓치기라도 한다면 여러분들 기록고기가 날아가는 상황이 됩니다. 자, 뜰채는 어떤 뜰채든 빳빳하고 허리 힘이 좋아야 됩니다. 물론 허리 힘이 좋다, 좋은 낚싯대가 조금 무거울 수도 있습니다만, 빳빳하고 허리 힘이 좋은 낚싯대를, 좋은 뜰채를 첫 번째 선정 기준으로 잡아야 됩니다. 자, 뜰채를 구입하실 때 낚시점 가서 한번 쫙 펴보시죠. 한번 흔들어 보시면 당장 느낄 수 있습니다. 본인이 못 느끼시겠다면 어, 낚시점에서 직원에게 물어보면 어떤 어떤 뜰채가 조금 빳빳하다, 어, 한번 만져보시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길이보다도 중요한 것이 바로 허리 힘이 좋은 빳빳한 이렇게 휘지 않는 뜰채를 구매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뜰채망의 이 프레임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한 서너 개의 정도 사용하고 있는 현재 뜰채 프레임인데요. 세 개가 사이즈가 다 다르죠. 이렇게 보면 차이를 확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차이가 완전히 다 납니다. 자, 일단 용도가 있죠. 물론 이렇게 큰 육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지름이 육십이 됩니다. 이런 걸 쓰셔도 돼요. 물론 이게 클수록 대충 근처만 가도 고기가 다 떠질 정도로 안정감이 있습니다. 고기 잘 떠지고. 그런데 이런 낚시를 좀 하시다 보면 뜰채가 크면, 우리 고수님들이 그래요. 뜰채를 큰 거 안 가져다니세요. 이렇게 삼십팔짜리 이런 거. 아, 왜 이렇게 일부러 작은 걸 갖고 다녀? 이게 고기를 촥 담으면, 사진 찍는다고 착 이러면 간지가 납니다. 간지가. 그래서 낚시를 하시다 보면 이게 프레임이 작다 보면요, 뜰채를 쫙 폈을 때 조작하기가 편해요. 근데 나는 어, 뜰채 이 사이즈가 큰 거보다는 조작하는 게 훨씬 좋아. 점점 그렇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뜰채 사이즈는 본인의 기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유가 되신다면, 가급적이면 이 알루미늄 형태나 그냥 철로 된 뜰채는 사용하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여유가 되신다면 어, 이렇게 티타늄 소재로 된 뜰채를 사용하시면요, 평생 씁니다. 제가 어, 이 큰 뜰채는 저는 농어루어, 어, 그런, 어, 또 선상에서 뭐 부시리 낚시 이런 거, 혹은 참돔할 때도 이 정도는 안 써요. 참돔할 때도 이 오십 정도면 충분한데, 예, 그럴 때 이, 이 루어 낚시를 할 때 이 아주 큰 프레임을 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예, 거의 모든 릴찌 낚시는 요 삼십팔과 요 사십오, 요 두 개로 모든 낚시를 다 합니다. 자, 둘 다 티타늄 소재죠. 어, 망은 몇 번 갈았어도 티타늄 소재를 한번 선택을 하시면 좀 비쌉니다. 사실 이 프레임만 이십만 원이 넘습니다. 하지만, 어, 평생 쓰게 됩니다. 제가 지금 이십 년을 넘어가는, 근 이십 년이 다 된 것 같아요. 이게 얘가 이십 년 정도 됐고 얘는 이십 년을 넘어가는 것 같아요, 거의. 그런데 아무 손상이 없습니다. 일부러 밟거나 잊어버리지만 않으면, 어, 적절한 시기에 망만 교체해주면 평생 쓸 수 있고, 조작성 편하고 고기를 담았을 때 갯바위를 줄줄 끌고 올라왔을 때 안정감도, 어, 너무 이런 데가 걸려가 힘들어버리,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부러질 수도 있죠, 알루미늄은. 근데 얘는, 어, 그런 위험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망도, 망을 선택하실 때는요, 망이 너무 깊으면 안 됩니다. 망이 깊으면 어떻게 될까요? 고기가 들어가면 여러분들 얘가 밑으로 쭉 처지겠죠. 그러면 뜰채를 올리면서, 물론 바로 직벽이라 그러면 무게가 밑으로 이렇게 쏠려서 괜찮을 텐데, 약간 이렇게, 어, 원만하게 경사가 진 데서 뜰채질에서 고기를 올려놔시면 얘가 계속 처집니다. 어쩔 수 없이 뜰채를 위로 들어야 되고, 그렇다면 고기가 오면서 질질질 망사가 끌리게 되겠죠. 물론 이 사이즈가 크면 어느 정도 깊어줘야 되겠지만 비례해서 이 프레임 깊이 이상 내려가지 않는 망을 선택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제가 거의 매일 사용하는, 이런 방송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예, 이 프레임을 사용하는데요. 이 프레임은 원피스예요. 다 이렇게 접으면, 뜰채 프레임이라는 것을 접으면 이렇게 접히죠. 가방에 넣기 편하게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얘 망사를 착 감아서 이렇게 탁 넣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프레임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원피스로 된 프레임, 접히지가 않아요. 원래 이 모양이에요. 여기만 탈부착이 가능하고, 어, 케이스도 동그란 케이스가 따로 있어요. 좀 불편해서 그렇지, 예, 저는 한번 이 원피스 프레임을 쓰고 나니까 다른 뜰채를 좀 쓰기 힘들어져요. 예, 왔다 갔다 하기, 하루 당일 낚시거나 본인 차로 이동을 할 때는, 어, 요만한 가방을 하나 더 들어도 되니까 이렇게 원피스짜리도 고-, 권해드립니다. 대신, 어, 여기도 아까 마찬가지로 뜰채 망을 보시면 깊이가, 어, 삼십팔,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이상 들어가지 않습니다. 요게 바닥으로 다 펴진 상태입니다. 여기 어떻게 고기가 당겨야지만 그렇지 않죠. 고기는 아무리 큰 고기도 여기다가 참돔 구십육 센티미터도 담았었는데요. 머리만 탁 들어가고 나면 무게가 앞으로 다 쏠리기 때문에 고기가 밖으로 튀어나오고, 또, 어, 머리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 이 지느러미라든지 비늘이 나오면서 이 역방향이 되기 때문에 고기가 잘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머리만 탁 들어가면 무게의 팔십 퍼센트가 다 실리기 때문에, 예, 보기도 낚시할 때 좀 간지가 나고, 뜰채를 쫙 폈을 때도 뜰채가 물에 닿으면서 약간씩 움직여야 될 때 뜰채 조금만 조작으로도 손목에 방향 잡기도 좋고, 일반적인 쇠로 된 거는 비추를 하고요. 두랄미늄 녹슬지 않는 그런, 음, 뜰채 프레임은 괜찮지만, 어, 여유가 된다면 처음부터 프레임, 이 티타늄 프레임을 구매하신다면 아마 여러분 낚시 거의 잊어버리지 마시면 한 이십, 삼십 년은 쓰실 수 있는 망사만 교환하면서 그런 프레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뜰채의 선택 기준 정리해 보면요. 어떤 뜰채를 잡으시든 반드시 뜰채는 낚시점에서 구입 전에 한번 쫙 펴보시고 또 한번 감아 보시고, 어, 낚싯대, 어, 앞에 좀 잡아달라고 일행한테 이야기를 해서 얼마나 휘는지 본인의 판단 기준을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최대한 빡, 어, 허리힘이 빳빳하고, 어, 단단한 낚시, 어, 뜰채를 구입하시는 것이 첫 번째. 그리고 오 점 삼 미터, 어, 오 미터도 괜찮습니다만 여러분 선, 마음에 선택했던 게 한 오 점 삼 미터 정도가 된다면, 어, 그런 선택이 많습니다. 뜰채를 처음부터 두 개 구매하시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 중심선이 되는 오 점 삼 미터 낚싯대와 비슷한 길이의 뜰채를 선택하시는 것이 맞고요. 뜰채에 못지않게 이 프레임 사이즈는 뭐 한 오십 정도면 처음 낚시할 때 충분한데, 오십이라는 것은 여기서 여기까지 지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가급적 여러분들 여유가 된다면, 어, 티타늄 좀 괜찮은 걸 구매를 하시고, 그러면, 어, 아마 제일 오래 쓰실 거예요, 낚시용품 중에. 예, 하지만 나는 뭐 뜰채는 그래도 조금 싼 걸 갖고 싶다 그러면, 어, 철제로 된 것보다는 그 두랄루미늄으로 된 게 있어요. 어, 가볍고 녹이 잘 않습니다. 그런 소재를 선택하시고, 망은 이렇게 너무 깊지 않게, 음, 얘가 오십이라면 망도 옆으로 딱 이렇게 펼쳤을 때 밑으로 요렇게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오십 정도만 나오도록 그런 걸 선택하시면 원만한 갯바위에서 끌어올리기가 좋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낚싯대와 릴 그리고 뜰채 이야기까지 함께 했는데요. 다음 시간은 또 다른 이야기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신을 믿습니까? 신을 믿는 이유, 피싱 내비게이터, 어종별 입질 확률, 피싱그램 and 어신 파트너스까지. 당신의 낚시 파트너 어신.